자, 루트 n제곱 더하기 77. 자, 이게 m과 같대요. 그럴 때 여러분들 자연수 mn의 값을 구하시오. 문제는 상당히 간단해요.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선생님이 강조하지만 루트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루트를 있는 것을, 자, 루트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끄집어내야 됩니다. 자, 그럼 제곱수를 만들거나 얘는 제곱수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n이라는 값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양쪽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제곱을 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일단 여러분들 얘를 제곱을 하게 되면요, n제곱 77이 되죠? 자, 그리고 얘가 m제곱이 됩니다. 이거 한번 넘겨볼까요, 여러분들? 넘겨보면 여러분들, 이제 얘를 먼저 적을게요, 여러분들. 헷갈리니까. 자, 이런 형태가 됩니까? 되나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보시면 얘가 보여야 되는데요. 합차 공식 기억납니까? 그쵸? N 플러스 n, n 마이너스 n. 자, 이 값이 얼마다? 77이다. 자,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M과 n이 지금 자연수잖아요. 그쵸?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여러분들. 자, 그럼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예요, 여러분들. 그쵸? 자연수를 더하거나 자연수를 빼거나 어쨌든 결론은 자연수인데, 그러면 자연수의 두 수가 있다고 치면 그 곱하기가 77 되는 경우는요, 몇 가지밖에 없어요. 1 곱하기 77, 77 곱하기 1, 맞습니까? 7 곱하기 11, 11 곱하기 7이 있는데, 문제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m 더하기 n이요, n-n보다 더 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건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더하기가 더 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선생님 말한 총 4개 중에서, 자, 보세요. M 더하기 n과 자, n-n을 이렇게 있다 치면 여러분들, 자, m 더하기 n이 11이고 얘가 7이고 얘가 7이고 11이고 1이고 77이고 77이고 1이 있는데, 자, 얘가 m 더하기 n이 더 반드시 커야 된다고 여러분들 아까 방금 얘기했죠, 선생님이? 자, 그럼 더 커야 되기 때문에 얘는 안 돼요. 그쵸? 또요, 얘도 안 돼요. 그럼 만족하는 건 뭐예요? 이거와 이 두 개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쵸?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m 더하기 n, m 빼기 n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자연수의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연립방정식 구해야죠, 여러분들. 자, m 더하기 n이 어떻게 돼요?
M 더하기 n이 11일 때, 자, m-n이 7이다. 이렇게 하나 있고요. 자, 또 하나 어떻게 돼요? M 더하기 n이 얼마? 77일 때 m-n은 1이다. 자, 연립해서 풀어볼까요, 여러분들? 풀어봅시다, 연립해서. 자, 풀어보면 없어지고 2m이 18이 되고 m이 얼마요? M이 9가 나오고요. 맞습니까? n은 2. 요렇게 여러분들 결과값이 하나 나오고요. 그쵸? 자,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요? 역시 더하니까 얼마예요? 2m이 78인가요? 그럼 m은 얼마예요? 39가 되고요. 그쵸? 2, 3은 6, 2, 9, 18. 자, 그러면 n은요? 어떻게 됩니까? 차가 1이니까 30 맞나요? 8. 요렇게 여러분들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제는 몇 쌍? 답이 두 쌍으로 여러분들 결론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문제는 어렵진 않아요. 그쵸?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강조하지만 루트가 있으면 반드시 어떻게 한다? 루트를 벗기려고 여러분들 노력을 좀 해라. 어떻게? 제곱수를 찾던가 아니면 양쪽을 제곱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자, 복습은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의 성적을, 실력을 반드시 향상시킨다는 것을 머릿속에 꼭 명심하면서, 자, 다음 문제 또 넘어가겠습니다.